안녕하십니까. 하이투자증권 투자솔루션부 이동근입니다. 수요일 마켓Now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시장 상황을 요약해드리면, 잭슨홀 미팅에 대한 관망 및 경계 심리가 이어지는 가운데 간밤 뉴욕 증시나 유럽 증시는 PMI의 부진 여파가 시장에 작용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러시아가 노드스트림 1을 통한 가스 공급을 중단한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에너지 가격에 대한 우려가 고조하고 있고요. 천연가스 가격이 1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유로존의 침체 우려가 가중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변수를 꼽자면은 말씀드린 에너지의 공급난, 그리고 긴축 우려에 대한 재현, 여기에 환율, 이러한 변수들이 지금 시장의 움직임을 좌우하는 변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금일 국내 시장의 경우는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제 단기적으로 코스피 지수가 고점에서 100포인트 정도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어느 정도 그 저점 매수에 대한 그런 기대 심리들이 작용을 하고 있고요. 결국 오히려 미국 증시보다도 우리 증시가 악재에 대한 선반영과 반발 매수가 유입되면서 일단 전반적인 반등 시도가 나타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장을 좌우하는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긴축 우려의 재현입니다. 사실 7월 FOMC 의사록이 발표가 되면서 공개가 되면서 시장의 반응이 통화 정책의 속도나 강도에 대한 경계 심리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해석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시장은 매파적인 분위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이에 맞춰서 지역 연은 총재라든가 연준 위원들의 발언도 전반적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스탠스를 계속 가져가는 이런 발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연준의 매파적인 스탠스는 완화적인 금융 환경으로 흘러가는 것을 막고자 하는 연준의 의도가 반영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고점을 확인하고 있다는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적인 물가 수준이 높다는 거죠. 이러한 절대적인 물가 수준이 높은 국면이 향후에도 상당 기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섣불리 통화 정책에 대해서 변화를 주는 것이 더 위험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연준의 어떤 전반적인 컨센서스가 시장의 부정적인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연준은 지금 좀 진심으로 물가를 잡고 싶어 하는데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해석을 달리하는 거죠. 어떨 때는 시장이 좀 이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고 또 지금처럼 좀 악재를 부각시키는 이러한 해석이 나오면서 시장이 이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그 악재 요인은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원달러 환율이 연고점을 계속해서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달러 인덱스가 109를 넘어서면서 연고점을 돌파를 했고요. 이 부분은 국내 증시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달러화 강세 요인을 꼽자면은 먼저 유로화의 약세를 들 수가 있겠죠. 앞서도 잠깐 언급드렸습니다만은 가스 이슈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하면서 유로존의 경제 체력이 약화가 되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유로존의 인플레이션은 사상 최고치를 계속 경신을 하면서 시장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역내 최대 경제국이라고 할 수 있는 독일 경제의 부진이 유로화 약세에 크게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또 다른 달러화의 강세 요인을 꼽자면은 연준의 긴축 기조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가 이어지면서 이런 부분들이 달러화 강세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고점을 형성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의 긴축 스탠스가 이어질 전망이고 이것이 달러화의 강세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원달러 환율이 1340원을 돌파했고요. 어제는 1345원까지 기록을 하면서 연고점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가시화되고 있는 경기 둔화 그리고 연준의 속도 조절 사이에서 시장이 연준의 긴축 기조를 확인하면서 이 부분이 지금 환율에 단기적으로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에 따라서 지금 환율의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달러화 강세 기조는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따라서 원달러 환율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만 간밤에 이제 역외 환율이 다시 1330원대로 밀린 것처럼 절대적인 달러의 레벨 부담이 나타나면서 1차 저항선은 1350원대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전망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따라서 일단 그 원달러 환율의 향후 추이를 보면서 시장에 대응하는 것이 지금은 적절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역시 25일부터 27일 동안에 진행되는 연준의 잭슨홀 미팅입니다. 이번 연준의 잭슨홀 미팅 주제는 경제 및 정책 환경 제약 조건에 대한 재검토라는 주제로 각국의 중앙은행 총재들이 모여서 이제 회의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시장의 관심은 역시 26일에 예정돼 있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입니다. 과거 연준 의장의 잭슨홀 미팅에서의 연설이 통화정책에 있어서 중요한 변곡점을 제공했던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도 파월 의장의 그 연설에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겠고요. 일단 시장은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을 선반영하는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결국 지금은 이렇게 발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연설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것을 시장에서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시장은 좀 이제 매파적일 것이다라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반영을 하는 모습이고, 오히려 만약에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을 시장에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해석을 한다면은 오히려 시장의 반등에 또 하나의 요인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의 이제 중요한 지표는 26일 날 발표되는 PCE 물가지수입니다. 지난 6월에 6.8%를 기록을 했는데 이번 달에는 이제 전월 대비해서 한 0.4% 둔화가 되면서 6.4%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미 그 물가에 대해서 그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감들이 시장에서 많이 작용을 했고 이것이 단기 반등의 중요한 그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PCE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되면은 다시 한번 이러한 물가 진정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반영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 향후 중요한 어떤 시장의 관전 포인트는 잭슨홀 미팅과 PCE 물가지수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수요일 마켓Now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